안녕하세요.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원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을 영상을 통해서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네, 기분 좋은 그런 마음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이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의 이해, 나는 이런 거대한 거스를 수 없는 변화 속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, 그런 이야기 오늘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요. 먼저 이 강의의 전체 구성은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죠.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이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, 영어 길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도대체 무엇인가, 이게 어려운 건가, 딱딱한 것인가, 어, 우리 회사의 경영 전략이라고 하는데 사, 사실 우리 회사만이 아니라 상위 한 이천 대 기업, 우리나라 기업 모든 기업들의 경영 전략 일 호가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아니겠습니까? 디티라고도 하고 디엑스라고도 하고. 이거 경영 전략 어려운 거 아니야? 어, 딱딱한 거 아니야? 아닙니다. 절대 어렵고 딱딱한 거 아닙니다. 어, 이 개념을 정리하면서, 어, 진행을 할까 합니다. 함께 짧은 영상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. 영상 보고 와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?
있어요.
아, 뭐, 뭐예요?
누구예요?
나요?
뭐 하는 사람이에요?
어, 예석 군은 뭘 보면 제일 즐거워요? 티비 프로그램 중에?
도티.
어?
도티.
보티?
도티.
네, 어떻게 영상 잘 보셨습니까? 여러분은 이 영상을 통해서 어떤 소감, 어떤 어떤 감정, 어떤 인사이트를 갖게 되셨을까요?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 자, 잠깐 멈췄다가 진행할 수도 있는데, 어, 여러분의 목소리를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느끼신 여러 가지 소감들이 있으실 텐데 저도 이 영상을 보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. 아, 제가 느낀 것은 아이들은 티비 보지 않는다. 티비 보는 아이와 유튜브 보는 아이가 대화가 잘 안 되는구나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상 속에서 느껴진 제 소감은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입니다. 바로 미디어의 디지털 대전환인 거죠. 과거에는 텔레비전에 의존을 많이 했다가 지금은 예, 그렇죠. 스마트폰에 많이 의존을 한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그 필수 매체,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필수 매체는 이미 티비가 아니라 스마트폰인 거죠. 피씨도 아니고 결국 이 스마트폰으로의 미디어의 전환, 아날로그에서 디지털 시대로의 전환, 이걸 바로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? 또 질문 드려보겠습니다. 여러분 하루에도 수많은 정보를 탐색하시죠. 맛집 어디 있지? 예, 오늘 날씨 어떨까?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얼마나 늘었나? 여러 가지 그 수많은 정보들을 신문을 뒤적이십니까? 아니면 포털에 검색을 하십니까? 네, 포털을 검색하신다.
그렇죠. 그게 바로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이죠. 정보 탐색이라는 나의 삶의 영역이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전환됐다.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여러분 혹시 이십 년 전에도 운전하셨습니까? 아, 스무 살밖에 안 되셨다고요? <laughs> 그러면 혹시 여러분 어린 시절에, 어, 한 이십 년 전, 십오 년 전, 어, 부모님 차를 타셨다. 그러면 그 부모님은 혹은 여러분은 한 이십 년 전에, 어, 자동차를 운전할 때 지도책을 보고 가셨습니까? 내비게이션을 보고 가셨습니까? 네, 지도책이죠. 네, 베스트셀러 일 위입니다. 근데 지금도 지도책 보고 길을 안내 받으시나요? 아니시죠. 네, 지금은 네, 내비게이션에 의존한다. 정말 여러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여러분의 운전하는 그 삶의 방식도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전환됐구나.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. 어렵고 복잡한 것이 아니구나. 어쩌면 이천 년대 아이들이 연날리기 하고 놀았다면 지금 아이들은 드론 날리기 하고 논다. 실제 이 어린이집 졸업할 때 그 선물 뭘 주는지 아세요? 네, 유치원 졸업식 때 선물 뭐 주는지 아세요? 네, 요즘에는 드론 선물 줍니다. 연 선물 안 줍니다. 어쩌면 이십 년 전에 엄마하고 아이하고 싸우는데 제발 좀 너, 어, 집에 들어와서 숙제 좀 해, 공부 좀 해. 언제까지 밖에서 뛰어놀래? 이렇게 싸웠다면 지금 아이들은 제발 좀 밖에 나가서 뛰어놀자. 너 언제까지 앉아서 게임만 하고 있을래? 그죠? 디지털 전환이 가져온 우리네 삶의 변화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